이런 망할, 녹화가 안 켜져 있었구만. 자, 안녕하세요. 로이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스마일모를 이어서 해볼 건데요. 녹화를 실수로 안 켜고 여기를 깨버렸어요. 잠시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게 있었어. 오케이. 오늘은 그렇게 밝지 않네요, 이게. 그러면은 가보겠습니다. 오, 겁나 쉽쥬. 겁나 쉽쥬. 겁나 쉽쥬. 정말 쉽네. 어떻게 가지, 여기선? 어이씨. 어? 오. 점프, 점프 이은 건가? 점프! 아이씨. 점프! 여기 조금만, 한 이 정도만 가자. 간다! 점프! Oh my god! So shit, shit, shit. 갈 수 있어. 그래도 괜찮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음. Oh my god. 오케이, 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아, 야, 아까 됐었어. 아까 됐었어. 어? 어? 어, 씨, 안 돼. Oh my god. 오케이, 안 넘어갔어. 오, shit. Oh my god. 안 돼. 제발. Oh my god, 잠깐만. 어, 씨. 어떻게 하지, 이거? 아, 씨, 그만. 어떻게 가냐, 이거? 아, 야, 이걸 어떻게 가, 이걸. 어, 씨, 야, 기다려봐. 오케이, 오케이. 와, 대박인데, 이거? 와. 그만해줘. 더 이상 나도 참을 수 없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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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점프가 왜 이렇게 느리지, 이게? 안 돼. 그만.
아니, 이거 카메라 보면서 해야 되는데. 아유, 아씨, 야, 그만 가. 아, 야, 그만 가라고, 이 자식아. 아, 야, 야, 야. 아, 야, 야, 야. 아, 나 길게 해야 되는구나, 이거. 또 길게, 또 이렇게 길게, 길게. Oh my god. 또 이렇게 길게, 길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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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야, 나 또 겁나 잘하는데, 이거. 야, 이거 깰 수 있다. 깰 수 있어. 근데 이게 어려운데, 조금. 엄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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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일어나, 일어나. 어, 야, 잠깐만, 나 점프가 안 돼, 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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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봐. Hello. 아, 맞다. 달리기가 있었구나. 엄마야, 엄마야. 아, 아, 아. 아, 쉣! 어머, 얘 기다려, 안 돼! 아니, 그럴 수도 있지. 아, 아, 아. 아, 제발, 그만 가, 이 자식아. 어, 위험했다. 울릉도 동남쪽 백길 따라.
오케이, 이번 해피엔딩으로 끝날 수 있을지도? 뭐 이거 깨면은 바로 끌 거임. 아, 오래 하고 싶지 않아, 이걸. 난 이 순간을 즐기고 싶지 않아. No! Stop. Oh shit. Yellow. Stop. Oh my god. Oh yeah. 야, 근데 저기에 걸리지만 않으면은 나 바로 갈 수 있음. 솔직히 내가 잘 못하는 척 하는 거 티가 많이 났죠? 네, 사실 저 겁나 잘해요. 지금까지 개발자를 위해서 잠시만 속여주신 거였습니다. 이제부터 재미없을 거예요. 하하하. 이런 망할. 멈춰라 이 자식. 그래서 아, 이것도 아씨. 아, 여기 걸리면 망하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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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 겁나 잘해. 야, 저기 저걸 어떻게 가니? 야, 얘 안 돼, 아우, 안 돼. 어이씨, 오케이, 오케이. 야, 나 깰 수 있을 것 같았어, 방금. 뭔가 신이 나에게 기회를 주신 것 같아. Oh my god. 영화 볼 때 이런 거 나오잖아. 가자! 야, 멈춰. 오케이, 잘했어. 역시. 어씨, 아니, 역시 넌 내 친구가 아니었구나. 엄마야. 단단, 아, 추격전. 자, 가자! 멈춰, 멈춰, 이제. 한 요쪽까지만 가고. 오케이, 제발, 제발. 오케이. 깰 수 있어! 좀 빠르게 끝내보자. 안 돼! 빠르게 끝내긴 글렀네. 10분 안 돼, 20분. 원래 스마일모 지금부터 1편부터 2편까지 한 게 거의 20분인데 이것도 한 20분 되지 않을까요? 제가 도중에 끊을 수도 있는데 이번엔 전혀 그럴 일이 없을 것입니다. 하하하하. 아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씨, 깜짝아. 이번엔 근데 화를 잘 안 낼 것 같아요. 여기 오면서 화를 겁나 많이 냈는데 안 돼서 다행이다. 아, 아무 말도 안 했답니다. 하하. 어? 어? 아, 까비! 아, 아깝다. 야, 겁나 아까워. 봤죠? 야, 나 겁나 아깝다. 와, 대박. 야, 이 정도면 나 고인물 아님? 와, 씨야! 까비다. 야, 나 10분에 한 번에 끝낼 수 있음. 이렇게 하면. 닿지만 않으면 돼, 저기.
아, 제발. 아니야, 조금만, 조금만. 오케이, 됐어. 아, 야, 야, 야. 아, 다시 해야 되네. 좀 위험한 저거. 오케이. 안 돼! 아니면은 거기 또 중간에서 체크포인트 좀 하고 끝나도 괜찮을지도? 어차피 20분도 꽤 많은 시간은 아니니까. 오케이, 제발. 아, 씨야, 이건 아니지! 괜찮아. 그럴 수 있어. 화를 낸 게 아니고, 아, 화를 낸 게요. 자, 저는 이 게임을 최초로 하면서 화를 냈답니다. 근데 PC 화면이 보이네요. 그럼 조금만 더 옆으로 하면은 또 보일 것이니까 그냥 이렇게 할게요. 가자! 여러분, 구독을 눌러주세요. 진짜! 이번에 할 수 있어. 구독 눌러주시면. 와, 나 될 뻔했어! 자, 진짜 구독 안, 아, 여러분이 구독 안 눌러주셔서 그런 거임. 진짜 마법 같은 일이 생길 것 같아. 야, 여기 거의 끝나가는 것 같은데? 좀? 어씨! 와우! 야, 나 진짜 겁나 잘하는데, 이거? 아, 야, 잠깐만, 이건 아니지. 오케이. 아, 야, 이건 아니야. 아, 그만 가이. 오케이. 이 정도는 껌이지, 나한텐. 이 정도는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나 저기 보고 약간 바다라고 생각하자. Oh my god. 야, 근데 편집하면 그냥 10분도 안 될 것 같음. 아닌가? 어이씨, 야, 잠깐만, 나 죽을 뻔. 오케이, 안 죽었어. 야, 죽지 않고 저기로 안 갔어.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아우, 안 됐어. 저기. 야, 소리 내면 죽는다. 나한테 진짜. 트로이 목마 바이러스 불러내서 널 죽여버릴 거야, 단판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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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그럴 수도 있지. 아, 까비! 야, 진짜 아깝다. 근데 이거는 아깝지가 않아, 이것도 별로. 어, 씨야! 될 뻔! 아, 여기서 계속 눌러야 되나봐.
까비다, 까비다. 아, 제발 그만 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실패는 곧 도전의 실패가, 성공의 어머니라고 하셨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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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 오케이, 아, 오케이. 위기는 위험한, 잠깐만, 위기. 아, 이 위기는 위험한 기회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나도 할 수 있, 그냥 가만히 있을까? 옛날에 이런 말이 있잖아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반도 간다라는 말이 있듯이 저도 그냥 가만히 있겠습니다. 저기서. 아니다. 그냥 가자. 가만히 있으면 어차피 죽어. 쟤 때문에. 야, 날 따라하지 마, 이 새끼. 어, 씨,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와, 와. 아씨, 지금 헤드셋이나 뭐냐, 이어폰 끼고 계신 분은 지금 왼쪽에서만 소리가 들릴 텐데, 지금 오른쪽에서 소리가 나면은 지금 제 목소리가 오른쪽에서 소리가 나면은 이어폰이나 헤드셋 거꾸로 끼고 계신 거임. 키읔. 어, 씨야! 아, 이거는 진짜 아깝네. 아니면 그냥 헤드셋이나 그거를 그냥 빼고 그냥 보는 게 더 나을 듯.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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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아, 저게 좀 더 넓으면은 좀 깰 수 있을 듯. 하지만 이거는 제작자는 양심이 없는 사람이니까 절대 그런 짓을 했지 않을 거야. 와, 까비! 자, 진짜 겁나 아깝다. 오케이, 안 떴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난 할 수 있어. 넌 you can do it 라고 말해주세요. 지금 혹시 저 못 깰 거라고 말하는 분 있으신가요? 아마 맞을 것이 있을 거야, 분명. 로이, 로이, you smile more clear can't. 맞나 이게? 어쨌든 너는 스마일모의 이거 여기 이것을 이 클리어 못해 라고 생각하고 계신 사람이 분명히 있을 거야. 정답인 것 같습니다.
아니야, 할 수 있어. 긍정적. 난 할 수 있어. 난 할 수 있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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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수 있어. 할 수 있어, 나는. 아, 잠깐만 기다려봐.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I can do it! 난 할 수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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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이걸 내가 A를 조금 짧게 눌러서 그래. 야, A를 길게 눌러야 돼, 다. 또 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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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게. 와, 대박. 와, 대박. 할 수 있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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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오빠, 돈 많아? 오빠, 오빠, 나 비싸. 아닌가? 잠깐, 순서가 잘못돼서 뭔가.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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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미안. 안 할게, 안 할게, 안 한다고, 안 한다고. 오케이. 친이, 사실 나는 오빠, 오빠, 돈 많아? 오빠, 오빠, 집 있어? 오빠, 오빠, 나 비싸. 어이씨, 깜짝아. 아, 잠시만. 배터리가 없더라고요, 제 폰. 아유, 그래서 잠시만 멈췄는데 안 보이시죠, 지금? 안 보이지? 안 보이네. 오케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야, 잠깐만. 아, 내가 왜 저기 있었지? 어. 아, 맞다! 빨간색이 닿으면 죽었었지. 아유. 어이씨, 깜짝아. 근데 동영상을 올린 게, 그 2편 올린 그 다음 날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잘할 수 있습니다. 화를 내지 않아, 나는. 오케이, 제발. 오케이, 아씨! 아이씨, 잠시만. 야, 이건 아니지? 근데 진짜 에바. 야, 잠깐만. 나 카메라 보고 있었구나. 미안. 지금은 누르면 안 되고. 아, 눌러야 됐었구나. 야, 겁나 빨라, 겁나 빨라. 스피드. 아, 잠깐만. 이거는 아니다. I can't do it. I can! 아니, 나 할 수 있다고 말했잖아! 아, 잠깐만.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그러면 안 돼요. 엄마? 어이씨, 야야, 안 돼! 저 자식 죽여버릴 거야. 야, 너 거기 딱 대라. 죽여버릴 거야.
야, 죽여버린다. 나 진짜 실제로 만나면 너 진짜 죽여버릴 거임. 오케이. 라고. 하, 진짜. 아, 이거를 연타로 그거, 아, 이게 왜 왔냐면. 아, 잠깐만. 아, 저거 무서워서 못 가는데? 아, 진짜 겁나 어렵네. 그럴 수도 있어. 실패는 도전의, 아니, 아니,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시다. 라고 한 거임. 아니, 아니, 어, 그럴 수도 있지. 이렇게 화 안 났어, 나 지금. 활기차, 지금. 나 지금 노래 듣고 있음. 이어폰으로. Oh my god. 따라띠띠따리 떠띠따. 따디따따띠따따따띠따띠따. 빰빠라밤빰 내가 왜 이 노래. 긍정적인 노래. 어, 오, 좋은데 이거. 가자! 난 할 수 있어! 제발 가자 이 자식아. 아, 멈췄다 중간에. 할 수 있을까? 하, 할 수 없다. 역시 운명은 아니야. 난 운명을 바꿀 수 있어. 나는 로이야 라고 하고 싶었지만 로이라는 유튜버가 좀 많았다. 죽었어! 어, 잠시만. 내가 왜 멈췄지, 망할?